안녕하세요. 요즘 신발 것들의 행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김슬기입니다. 네.
산뜻한 신발이 돌아왔죠?
네, 맞아요. 네. 에어 조던 1.
네.
네.
요즘 이 두 신발이 굉장히 비교가 많이 되고 있어요.
네. 맞아요. 네. 요게 먼저 나왔고, 이게 다음에 나온 거.
네.
네. 요 제품 같은 경우 유니버시티 블루. 네, 요 UNC라기도 하고, 요거는 하이퍼로얄.
그렇죠. 그렇죠.
입에 이렇게 안 붙지?
헷갈려요.
<laughs> 네.
헷갈리고 매력이 비슷하면서도 너무 달라요.
맞아요.
네.
뭔가 달라.
너무 달라요. 그래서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두 제품을 다 사기에는 부담이 되는 거죠, 많은 분들이. 그래서 이걸 둘 중에 뭘 살까 고민하는데 매력이 너무 다르면서도 비슷하니까
아, 근데 난 처음에 이거 살까 말까 하다가 샀어. 나는.
달라요.
달라.
완벽하게 다른 신발이라고 판단이 돼요, 실제로 보니까.
달라, 달라.
예. 색 조합은 사실 둘 다 하늘색이니까 똑같이 그냥 똑같은 곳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화이트 있고. 근데 그냥 다른 신발 같아요, 실제로 보니까.
아, 다르지. Outsole 색깔도 다르고, 위에 어퍼 색깔도 같은 하늘색이지만 완전 다른 하늘색이잖아.
예. 그리고 빈티지함이 느껴지고.
아, 맞아.
예.
이 전에 나왔던 게 터보 그린이라고 있어.
네.
약간 그린 컬러의 재작년이지?
네네.
재작년에 나왔었는데 요거 좀 비슷해. 약간 이렇게 뭔가 후가공 처리를 한 느낌.
네네. 아, 맞아요.
막 이렇게, 그러니까 뭐 약간 뭐 sandpaper 같은 걸로 문지르는 듯한 느낌?
맞아요. 후 가공 처리를 했다는 느낌이 제일 정확하네요. 이거는 감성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항상 신발을 새 것처럼 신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신발을 더 선호할 것 같고, 신으면 신을수록 약간 빈티지한 감성.
맞아, 맞아. 맞아. 요즘에 그런 느낌 많이 유행해.
네.
이거 그 아는 사람 민 씨라고 한 명 있는데, <laughs>
아, 저희 <laughs> 친구 중에 일부러 신발을 OG처럼 누렇게 만드는 커스텀을 하는 걸 즐기는 사람은 이런 거를 완전 선호하죠.
맞아. 맞아. 그 얼마 전에 그 조던 뉴트럴 그레이 흰색 나왔잖아.
아, 그렇죠.
처음 OG 나오고 처음 레트로 했던 거. 거기에다가 또 약간 그 옛날 OG 느낌 낸다고 약간 그 빈티지 커스텀을 하더라고.
누렇게, 예, 이 outsole을 누렇게 만들고 완전 OG 컨셉으로.
맞아. 맞아. 근데 나는 이 신발에서 그냥 되게 이 회색 outsole, 그리고 회색 swoosh, 그리고 회색이랑 흰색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.
아, 너무 이뻐요. 그리고 가까이서 보면 이 실밥이라고 하잖아요. 이 실이 파란색 실이에요.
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파란색 끈을 줬어요.
아, 그럼 파란색 깔을 맞출 거나. 근데 여기 보면 로고도 파란색으로.
네, 깔을 맞춘 거죠. 로고도 그렇고요. 이 디테일이 살아있어요.
굉장히 나는 이뻐. 여름에 신으면 엄청 이쁠 것 같아서.
너무 이뻐요.
요것도 보면은 나쁘진 않아.
아, 이쁘죠. 사실 이뻐요.
이뻐.
이쁜데 그 인터넷상, 모바일상에서 봤을 때 그대로 이뻐요.
맞아.
근데 이거는 실제로 보면 더 이쁘다.
이게 보면 또 약간 좀 다르기는 해.
아, 완벽히 달라요.
이렇게 보면은 그 다른 이유는 우선 공장이 달라.
전문적인 이제 또 공장이 달라요?
<laughs> 이거 XC 공장, 이거 SH 공장. 다른 공.
그러면 디테일이 좀 다른 거죠?
근데 거의 뭐 티는 안 나. 뭐 이런 백 탭 이런 차이. 조금 진짜 미세하게.
아,
뭐 몰드는 거의 비슷하고.
네네.
미세한 디테일?
미세한 디테일.
진짜 미세한 거.
아, 근데 진짜 묘하게 이 신발을 발매하고 시간차를 두고선 이 신발을 발매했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한테 둘 다 사게 만드는.
맞아. 상술이지, 상술.
예, 이건 상술이에요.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둘 다 살 수밖에 없는 매력을 갖고 있어요.
맞아.
그리고 스우시도 일부러 이렇게 진하게 검은색, 이거는 연하게, 이거는 완벽하게 둘 다 스카이 블루 컬러를 선택했지만 블랙, 그레이.
맞아.
예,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완전 다른 스타일로 반영을 시킨 거라서 저 같은 경우는 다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.
그레이, 맞아. <laughs> 나 진짜 두 개 다 샀다니까.
예, 어쩔 수 없어요.
근데 이게 좀 단점이 좀 있어.
어떤 거요?
이게 때가 잘 타.
둘 다요?
아니, 이게.
이게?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더 잘 될 것 같은데?
아니, 이게 때가 엄청 잘 타.
아, 그래요?
이거 묻으면은 잘 지워지지도 않고 때가 훨씬 심하게 타. 오히려 이거는 티가 잘 안 나.
아, 이건 근데 때가 타도 그냥 멋있고, 이거 때가 타도 그냥 원래 이런 디자인인가 보다 싶은 그런 매력이 있잖아요.
맞아.
근데 이거 때가 잘 탄다고요?
근데 이게 그 때 안 타게 하려고 하면 그 리슈브네이터에서 지우개가 나와. 누벅 지우개 들고 다녀야 돼. 들고 다니면 때 묻으면 지우고 때 묻으면 지우고.
아니, 여러분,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막 신을 때 그 멋이 있는 것 같아요. 신발은.
아, 그렇긴 하지.
예, 신발은 그냥 멋있게 그냥 처음에 딱 마음가짐을 딱 하고 신고 막 신을 때.
맞아. 이게 그 나는 한번 신발 사면 우선 한번 신고 나가.
네.
팔기 싫어서.
<laughs> 그게 좋아요.
<laughs>
일단 태그를 뜯는다.
탭 뜯고 발 신고 밖에 한번 나가면은 팔고 싶어도 못 팔잖아.
네. 네. 네, 그쵸.
근데 이게 나중에는 이제 안 있으면 아니 팔까? 그냥 그런 생각 들기는 해.
맞아요. 잡생각이 다 들죠.
근데 신어야지. 신발은 신으라고 사는 거니까.
아, 근데 진짜 이쁘다.
오늘 이거 둘 중에서 그러면은 행주씨 픽은?
저는 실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잖아요.
아, 맞아. 웹상으로 봤을 때는 두 개 다 비슷했다 하지만,
네. 저는 둘 다 사고 싶지만 하나만 가질 수 있다면
아,
이건 것 같아요. 그냥 당장 그냥 이거에 손이 가는 것 같아요. 네.
맞아.
너무 이뻐요.
나는 두 개 다 살래.
<laughs> 이게 어쩔 수 없는 건데 부담이 되니까. 예.
<laughs>
예, 사실 다 사면 좋죠. 예. 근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나이키가 어쩔 수 없어요.
맞아.
예. 앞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내는 거 아니야, 모든 컬러?
그럴 수도 있지.
예.
그 예전에 터보 그린 나오고 이거 나왔듯이 뭐 다른 또 뭔가 또 나오지 않을까?
만약에 뭐 시카고 컬러가 나왔어요. 근데 시카고를 또 이런 식으로 발매하면 너무 이쁠 것 같은데.
오, 그렇겠네. 시카고도 이런 느낌 나오면 진짜 예쁘겠다.
진짜 환장할 것 같은데요?
완전 그건 더 떡상하지 않을까?
네.
시카고 컬러의 이런 느낌, 오, 진짜 예쁘겠다.
와, 진짜 이쁘겠다.
빨간색만 들어가도 예쁘겠다.
네. 이 회색에다가
빨간색에, 흰발에 그냥 그레이 컬러 숫이 들어가도.
와, 진짜 나이키는 그냥 뭘 해도 되는 조던 1은
맞아. 저도 너는 사랑이지.
돈 많이 벌어야겠습니다.
많이 벌어서 합시다.
네, 다 살 수 있는 그날까지.
<laughs> Flex.
네, 저희도 열심히 살겠습니다.
<laughs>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또 뵙시다.
다음 신발로 돌아오겠습니다.
안녕.
뭐야, 근데 이게 진짜 이쁜데요?
이뻐.
네, 이것도 너무 이쁜데 이게 색조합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
나는 뭐 두 개 다 좋긴 하지만 나도 이게 좀 더 좋기는 해.
예, 예.